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요즘 쪽파가 제철인데요. 쪽파 어떻게 드세요? 쪽파와 참치의 만남, 쪽파 참치 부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를 고르실 때는 뿌리 부분 있죠? 뿌리 부분이 너무 굵으면은 무침하기나 아니면 김치할 때 조금 양념이 골고루 안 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일정한 굵기에 쪽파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참치는 이제 기름기 많이 있죠? 기름기를 한번 제거해 볼게요. 체에다가 넣으시고 난 다음에 꼭꼭 눌러서 기름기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쪽파는 5, 6cm 길이로 썰어주고요. 그냥 데치고 썰어도 되지만은 중간에 이 공기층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터지거든요. 그래서 먼저 썰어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쪽파 데칠 때 소금 1T 넣겠습니다. 썰어둔 쪽파 넣겠습니다. 오늘 쪽파는 300g입니다. 이제 여기 보면은 기포가 하나씩 올라오죠. 이 정도가 되면은 물이 다시 끓고 있기 때문에 건지면 딱 좋습니다. 언제 건지나 생각하신데요. 기포가 한 방울 여기 보시면은 기포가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면은 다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꺼내서 찬물에 식힐게요. 쪽파는 찬물에 헹군 다음에 물기를 꼭 짜주세요. 청양고추는 있으면 한 개씩 준비하시고요. 송송 썰어주세요. 오늘 레몬 준비인데요. 레몬이 한 1T에서 1.5T가 들어갑니다. 즙만 꼭 짜주세요. 마요네즈 5T 들어갑니다. 1T. 연겨자 1T 넣을게요. 레몬즙 1.5T 들어갑니다. 간장 1T 들어가고요. 여기에 통깨 1T 들어갑니다. 흑임자도 있으면은 0.5T 넣어주세요. 맛소금 0.2T나 3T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져놓은 청양고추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참기름이나 들기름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한 1T 정도 넣어주면 좋습니다. 양념이 되었는데요. 한번 간을 볼까요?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좀 느끼한 맛도 있는데 간장이 또 그 맛을 딱 잡아주네요. 아주 오묘하고 뒤끝의 맛이 아주 좋습니다. 쪽파 300g과 나머지랑 붙여볼게요. 자, 골고루 이제 양념이 잘 배시도록 묻혀주면 됩니다.
무칠 때 이렇게 팍팍 해서 무쳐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이게끔. 자, 요청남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일까요? 참치하고 쪽파하고 조화가 좋아요. 그게 또 뒤끝에 청양고추 매운맛이 쏙 올라오면서 밑반찬으로 괜찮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쪽파 참치 무침에서 레몬이 들어갔잖아요. 참치의 비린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넣는데 만약에 레몬이 없으면은 식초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가족들과 늘 행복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